네, 반갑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TV 전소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전라남도 고흥군 가영면 나와 있고요. 이쪽에 지금 약 500평, 저희 토지 약 500평이고 지금 진행가가 1700만원 정도로 봤습니다. 여기 농림지역이고 일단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있었던 도로 2차선보다는 조금 아래 있지만 여기는 이제 주말 농장으로 조금 잘 조정해서 움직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아마 뭐 마을에서 뭐 논농사를 지금 진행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옆에 또 저 필지, 저 이제 올라와 있는 저 필지는 또 용도가 달라가지고 저렇게 거주 완전 가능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쭉 가서 약 500평인데 상당히 넓네요. 일단 코너 부분 있고 저 밑에 보시면 축사가 있는데 방금 찍고 왔습니다. 먼저 축사에 소가 몇 마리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되니까 이런 게 아주 중요하잖아요. 축사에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일단 저거 나중에 같이 편집해서 올려드릴 거고, 전봇대 있고 수도시설 잘 있고 거기 뭐 뭐든 다 있습니다. 이쪽은 일단은 농사는 무조건 지어야 되고요. 일단 주말 농장으로 하셔가지고 잘 좀 최대한 지으시면 좋겠네요. 저기 보시면 저기 구분되어 있죠. 요 위에 제 손가락 끝에 저기가 아마 경계지역이겠네요. 옆 토지하고. 지금 확실히 저희가 이제 전국을 다 다니다 보니까 일단은 부울경, 지금 저희 경남 이쪽은 솔직히 조금 비싸죠. <laughs> 근데 여기 전라도, 강원도는 확실히 보면 이제 원래는 조금 많이 저렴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강원도는 이제 경북권, 이제 서울권 분들이 이제 약간 세컨 하우스를 이렇게 찾다 보니까 조금 금액이 조금 상승한 감이 없잖아 있고, 여기 전라도는 아직 괜찮습니다. 지금 전라도는 제가 봤을 때 평당 금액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아, 이 경치에 요 정도 금액 너무 아쉽다라는 토지도 좀 꽤나 많이 있었거든요. 일단은 만약에 내가 예산이 조금 없으면 조금 멀더라도 운전 1시간 더 한다 생각하시고 요런데 전라도 오셔가지고 요렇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아유, 이제 내일 한파특보 내렸는데 반팔 입고 왔는데 <laughs> 춥네요. <laughs> 얼른 또 차에 들어가가지고 다음 현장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무리 멘트하고 마쳐야겠네. 예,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뛰어다니겠습니다. 내땅 찾아 삼만리TV 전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가기 전에 요 밑에 축사, 또 이제 축사에 예민하신 분들이 계셔서 여기 한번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차 타고 여기까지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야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하시겠죠?
향후 만약에 여기가 만약 축사가 사라진다면 요 근처의 땅들은 땅값이 올라갈 겁니다. 전망도 좋고 이게 뭐 전기나 물도 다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보자 보자, 소가 몇 마리나 있을란가 보자. 아하, 맞네, 소가 있네. 아따마, 우리 맛있는 소들 봅시다. 좀 있네요. 야, 되게 이번에 폰 이거 갤럭시 S21 울트라인데 상당히 좋네요. 잘 보이고.